안녕하세요. 실시간 켰어요. 안녕하세요. 실시간 켰습니다. 민주님 안녕하세요. 아, 은찬이 또 들어왔다. 아, 은찬이 안녕. 오늘 슬라임이 한 개밖에 없어. 그리고 내 슬라임 요즘에 양이 적어진 것 같아. 알갱이 뗐더니 이만큼밖에 없더라고. 내가 다음에는 폭신한 슬라임이랑 탱글한 슬라임 들고 올게. 어, 언니. 왜? 아, 언니가 아니지? 응, 응, 빵아, 왜? 응, 우유빵아, 왜? 아, 내일 약속 잡자고? 알았어. 몇 시에 가면 되는데? 5시? 알았어. 아니, 1시? 응, 알았어. 다음 날. 아, 약속 준비 다 했다. 어, 이제 약속 준비 4분 남았네? 빨리 준비했다. 나가야지. 어, 카톡 왔다. 우유빵. 하은아, 나 오늘 다리 어제 다쳐서 못 올 것 같아? 아, 정말.
빨리 카톡 보내야지. 알았어. 얼른 나. 그리고 다음에 같이 놀자. 아휴, 나 놀 사람 없는데, 그럼? 아, 앞에 다이소나 가야겠다. 새로 생겼던데. 이제 안 귀찮겠다. 룰루룰루루. 어? 저거 우유빵 아니야? 나 우유빵. 너 뭐해? 너 나 배신했구나. 왜 그러니까 그런 장난을 하고 그래? 어, 장난하면 안 돼. 괜히 나 4분 전에 나와가지고 기다렸는데 그건 너무하잖아. 얘는 누구야? 뭐 다솜이? 너 얘랑 단짝이구나? 두고 보자.
안 마주친 거지. 그 나와. 저거 제주도 가봤을걸? 언제 가? 테레비로. 그리고 제주도가 그렇게 생겨버리면 뭘 아, 아, 차에는 지금 좀 빼놔야 되는데. 너무 야, 저기 저 명당이네. 또 비어지게 다 비었어. 사람 많은 데는 줄 알았더니. 차 바꿨던가 봐.
너 정말 너무해. 나 화 좀 풀리라고 화장실에 좀 다녀와서 손 좀 씻고 왔어. 아, 왜 이렇게 오래 걸렸냐고? 엄마가 나 부르시더라고. 아, 그나저나 너 여기서 얘기하지 말고 다솜이 언니 때문에 여기서 얘기하지 말고 이따가 내 실시간에 들어와서 얘기해. 아, 언니가 아니었다고? 아, 그래. 안녕. 아, 엄만데. <gasps> 안녕하세요. 얘 다리 다쳤다고 했는데 거짓말했어요. 너 이제 엄마한테 혼났다. 크크. 야, 어쨌든 너. 안녕하세요. 실시간 다시 킨 하은입니다. 오늘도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요리사 요요요요요요미 부탁드릴게요. 요구르트. 아, 우유빵 들었다. 야, 우유빵, 너 왜 아까 나한테 거짓말했어? 진짜 너무해. 너 엄마한테 다 이럴 거야. 그럼 안녕. 이번에 버전은 엄마가 치우라고 하는데 동생이 다 망친 버전. 룰루룰루루. 어, 엄마 들어왔다. 엄마, 왜요? 아, 알겠어요. 다 치움.
빨리 전화 오면 말해.
네, 할머니가 들었다. 엄마가 말했다. 아빠가 저녁을 말아라. 치우는 중. 축축축축. 어? 야, 동생, 내 방에 와서 게임할 거라고? 왜? 아, 내 방이 폭신하다고? 아, 알았어. 장난감도 꺼낼 거라고? 그래. 근데 어지럽히지 마라. 그렇게 하은이는 밖에서 게임을 한다. 이제 엄마가 들어온다. 이거는 다음 편에!